그 여자는 죽여야 해. 이번엔 확실하게. 남편 쪽에서 직접 지시했어. 성묘를 마치고 내려오는 길이었다. 산길은 고요했고 바람은 느리게 나뭇잎을 흔들었다. 백구가 갑자기 짖기 시작했다. 낯선 소리였다. 짖음이 아니라 경고였다. 나는 걸음을 멈췄다. 백구는 나를 향해 한번 짖고 곧장 숲길 안쪽으로 뛰어들었다. 그 녀석이 저렇게 흥분하는 건 처음이었다. 무언가 이상했다. 발밑에 낙엽이 축축했다. 비가 온 지 오래되지 않았고 공기는 눅눅했다. 나는 백구를 따라 숲길을 걷기 시작했다. 그 길은 오래된 우물로 이어졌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자주 물을 길러오셨던 곳. 지금은 아무도 찾지 않는 잊힌 자리였다. 우물가에 도착한 순간 나는 멈췄다. 백구가 우물 옆에서 낮게 으르렁거리고 있었다. 그 옆엔 사람이 있었다. 여자였다. 흰 블라우스는 피로 물들어 있었고 다리는 크게 다쳐 피를 흘리고 있었다. 얼굴은 창백했고 입술은 떨리고 있었다. 숨은 아직 붙어 있었다. 나는 무릎을 꿇고 그녀의 얼굴을 살폈다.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녀는 살아있었다. 괜찮으세요? 들리세요? 도와주세요. 그녀는 겨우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갈라졌고 눈은 초점이 없었다. 하지만 그 말은 분명했다. 도와달라고 했다. 이건 단순한 사고가 아니다. 이 여자는 누군가에게서 도망치고 있다. 그리고 죽을 뻔했다. 멀리서 발소리가 들렸다. 낙엽을 밟는 소리, 무거운 숨소리, 그리고 낮게 주고받는 남자들의 대화. 나는 숨을 죽였다. 백구에게 조용히 있으라 지시했다. 여자는 내 팔을 잡았다. 저 사람들이 저를 죽이려 해요. 그녀의 눈이 흔들렸다. 나는 그녀를 업었다. 몸은 가벼웠지만 피로 젖은 옷은 무거웠다. 숲길을 따라 달리기 시작했다. 백구가 앞서 달리며 길을 안내했다. 피 자국이 여기까지 났어. 누군가가 도와주고 있다. 빨리 찾아. 이번엔 확실히 처리해. 흔적 남기지 말고. 나는 숨을 헐떡이며 창고로 향했다. 묘지 뒤편 오래된 창고가 있었다. 마을 사람들이 피난처로 쓰던 곳. 지금은 아무도 찾지 않는 자리. 문을 열고 여자를 안으로 들였다. 백구는 문 앞에 앉아 경계했다. 나는 숨을 고르며 그녀의 상처를 살폈다. 이곳은 안전한가요? 잠시만요. 그 사람들이 곧 따라올 겁니다. 남편이 저를 죽이려 해요.
그녀는 입을 열었다. 남편. 그 단어가 내 귓가에 맴돌았다. 남편이 킬러를 보냈다고? 이 여자는 단순한 피해자가 아니다. 그녀는 무언가를 알고 있다. 그리고 지금 그걸 지키기 위해 도망치고 있다. 창고방 발소리가 가까워졌다. 백구가 짖기 시작했고 나는 창문 너머로 그림자를 보았다. 놈들이 도착했다. 나는 숨을 죽였다. 여자는 내 옆에서 떨고 있었다. 그녀의 손이 내 팔을 잡았다. 그 손은 차가웠고 피로 젖어 있었다. 그 여자는 죽여야 해. 빨리 찾지 못하면 일이 복잡해져. 빨리 찾아. 그 말이 창고 벽 너머로 들려왔다. 빨리 이곳을 벗어나야 하는데. 그 여자가 입을 열면 다 끝장이야. 창고 안은 축축했다. 벽 틈으로 바람이 스며들었고 먼지 냄새가 코끝을 찔렀다. 나는 여자를 바닥에 눕히고 백구에게 경계하라고 손짓했다. 그녀는 의식을 잃은 듯 보였지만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피는 멈추지 않았다. 다리의 상처는 깊었고 옷은 이미 젖어 있었다. 나는 낡은 천을 찢어 상처를 감쌌다. 손끝에 피가 번졌다. 따뜻했다. 살아있다는 증거였다. 여기 어디예요? 창고입니다. 묘지 뒤편. 지금은 안전해요. 그 사람들이 따라왔나요? 곧 올 겁니다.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돼요. 그녀는 숨을 고르며 고개를 돌렸다. 눈빛은 흐릿했지만 말은 또렷했다. 남편이 큰오빠를 죽이려 해요. 큰오빠? 아직 병원에 있어요. 제가 그걸 막으려다 들켰어요. 남편이 후계자를 죽이려 한다고? 그리고 이 여자는 그걸 막으려다 킬러들에게 쫓긴 거고. 이건 단순한 가정사가 아니다. 이건 권력의 전쟁이다. 창고방 발소리가 들렸다. 백구가 낮게 으르렁거렸다. 나는 창문 틈으로 밖을 살폈다. 검은 옷을 입은 남자들이 창고 주변을 서성이고 있었다. 그들은 무전기를 들고 있었다. 그리고 총도. 나는 숨을 죽였다. 여자는 내 팔을 잡았다. 그 손은 떨리고 있었다. 남편은 큰오빠를 죽이고 후계자가 되려고 해요. 그 사람 이미 숨겨둔 여자랑 아이까지 있어요. 내가 그걸 알아버렸어요. 그녀는 울지 않았다. 하지만 그 말은 울음보다 깊었다. 이 여자는 진실을 알고 있다. 그리고 그 진실을 지키기 위해 죽을 각오로 도망쳤다. 나는 그저 성묘를 하러 왔을 뿐인데. 하지만 이제 이 싸움에 들어왔다. 창고 문이 흔들렸다.
백구가 짖기 시작했고 나는 여자를 안아 창고 안쪽으로 옮겼다. 그녀는 숨을 고르며 말했다. 태식 씨, 저를 도와주세요. 오빠를 꼭 살려야 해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내 손은 이미 창고 문을 고정하고 있었다. 내 눈은 이미 싸움을 준비하고 있었다. 피 자국이 여기까지 났어. 그놈이 데려갔나 봐. 이번엔 확실히 처리해. 흔적 남기지 말고. 이놈들 사람 죽이는 걸 쉽게 말하는군. 하지만 이번엔 다를 거다. 나는 창고 안쪽에서 낡은 쇠파이프를 꺼냈다. 사람은 지켜야 할 게 있을 때 강해지는 거다. 나는 그 말을 믿지 않았다. 하지만 지금 그 말이 내 손을 움직이고 있었다. 당신을 지킬 겁니다. 그리고 그 진실도 지킬 겁니다. 창고 문이 흔들렸다. 백구가 짖었다. 그리고 나는 문을 향해 걸어갔다. 여기서 빠져나가야 한다. 하지만 쉽지 않다. 어떻게 해야 하지? 그 여자를 찾아라. 무조건 찾아야 한다. 놓치면 우리가 위험해진다. 창고 안으로 그들이 들어왔고 순식간에 나는 그들에게 제압당하고 말았다. 잠시 기절하고 깨었을 땐 두 손이 뒤로 묶여 있었고 여자 또한 기절해 묶여 있었다. 나는 묶인 손을 풀기 위해 손을 비틀어 보기 시작했다. 빠져나가야 한다. 태식 씨, 그 사람들 병원으로 갈 거예요. 오빠를 죽이러. 서울대 VIP 병동이라고 했죠? 나는 그녀를 바라봤다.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진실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었다. 오빠를 죽이고 회사를 뺏으려는 이 여자의 남편. 무조건 막아야 한다. 나는 창고 문을 살폈다. 밖엔 여전히 그림자가 어른거렸다. 놈들은 병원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 틈이 우리에게 기회였다. 남편은 오빠를 죽여서 회사를 차지하려 하고 있어요. 그 사람 이미 숨겨둔 여자랑 아이까지 있어요. 그걸 당신이 알고 있었군요. 네. 그래서 저를 죽이려는 거예요. 제가 입만 열면 그 사람은 끝장이니까. 그녀는 담담했다. 하지만 그 말은 칼날 같았다. 이 여자는 증인이다. 그리고 나는 그 증인을 지켜야 한다. 이 싸움은 내 싸움이 됐다. 나는 창고 안쪽의 철문을 살폈다. 낡았지만 안쪽에서 열 수 있었다. 그 옆엔 오래된 전기 배선이 드러나 있었고 바닥엔 녹슨 공구들이 흩어져 있었다. 나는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놈들이 병원으로 떠나는 순간 창고는 비게 된다. 그 틈을 타 탈출한다. 그리고 경찰서로 간다.
후계자를 지키기 위해. 태식 씨 저 철문 안에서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놈들이 병원으로 떠나면 바로 움직입시다. 그리고 우리에겐 백구도 있어요. 그 녀석, 사람보다 더 믿을 수 있어요. 나는 백구를 바라봤다. 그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 녀석은 이미 준비되어 있었다. 창고방 차량 시동 소리가 들렸다. 놈들이 떠나고 있었다. 백구가 짖음을 멈췄다. 그건 신호였다. 묶인 손을 풀기 위해 무리하게 힘을 가했다. 손목이 너무 아팠다. 조금씩 손목이 느슨해지는 걸 느꼈다. 손목에 묶인 줄을 간신히 풀었다. 지금이다. 이 창고를 나가면 우린 다시 쫓기게 된다. 하지만 우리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다. 무조건 여기서 도망쳐야 한다. 문 열면 바로 뛰어요. 뒤는 보지 말고. 태식 씨 고맙습니다. 당신이 아니었으면 전 이미 죽었을 거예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내 손은 이미 철문을 잡고 있었다. 철문이 삐걱이며 열렸다. 햇빛이 눈부셨고 바람이 얼굴을 때렸다. 백구가 달려왔고 우리는 숲길로 뛰었다. 일단 경찰서로 가야 한다. 이 여자 오빠가 위험하다. 이건 단순한 청부가 아니야. 이 여자 살아있으면 더 큰 돈이 돼. 창고 안의 공기는 더 차가워졌다. 벽 한쪽에 달린 CCTV 카메라가 깜빡이고 있었다. 나는 그 렌즈가 우리를 감시하고 있다는 걸 직감했다. 백구는 문 앞에서 조용히 앉아 있었고 여자는 피로 물든 다리를 끌며 구석에 기대고 있었다. 줄에 묶여있던 손목이 저려왔다. 피부가 찢어져서 피가 났지만 감각은 사라지지 않았다. 사모님 확보했습니다. 아직 살아있어요. 근데 말이죠. 이건 그냥 처리하기엔 좀. 저희가 좀 더 대가를 받아야겠습니다. 그쪽이 후계자를 처리해라 한 것도 숨겨둔 여자랑 애도 있다는 것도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요. 정보값까지 포함해서 30억? 아니면 이 여자 살아서 나갑니다. 놈들이 돈을 노리고 있다. 놈들이 나에게 협박을 한다. 어떡하지? 남편의 계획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여자는 바닥에 누운 채 내게 속삭였다. 그 사람들 돈 때문에 움직여요. 남편이 통제 못하면 우리 살 수 있어요. 나는 주변을 살폈다. 창고 한쪽에 낡은 철문이 있었다. 그 옆엔 오래된 전기 배선이 드러나 있었고 바닥엔 녹슨 공구들이 흩어져 있었다. 30억입니다. 오늘 안에 입금 안 되면 사모님은 살아서 나가실 겁니다.
남편이 당황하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렸고 킬러들은 웃었다. 이제 이 싸움은 단순한 제거가 아니라 거래가 되었다. 그리고 그 거래의 틈에서 우리는 살아날 수 있다. 손목이 너무 아프다 못해 마비가 왔다. 하지만 여자의 묶인 손을 풀기 시작했다. 백구가 조용히 일어섰다. 그 녀석은 뭔가를 감지한 듯 문 쪽을 바라보고 있었다. 태식 씨, 저 철문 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이 기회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녀는 생각보다 강했다. 놈들이 병원으로 향하면 창고는 비게 된다. 그 틈을 타 탈출한다. 그리고 경찰서로 간다. 오빠를 지키기 위해. 창고방 차량 시동 소리가 들렸다. 놈들이 차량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다. 너는 여기서 저들 잘 지키고 있어. 나는 여자의 손을 잡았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잠시 밖을 보며 기회를 보다 말했다. 문 열면 바로 뛰어요. 뒤는 보지 말고. 태식 씨, 고맙습니다. 당신이 아니었으면 전 이미 죽었을 거예요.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하지만 내 손은 이미 철문을 잡고 있었다. 철문이 삐걱이며 열렸다. 햇빛이 눈부셨고 바람이 얼굴을 때렸다. 백구가 달려왔고 우리는 숲길로 뛰었다. 오빠를 살리려면 빨리 경찰서로 가야 한다. 조용히. 지금은 소리 하나에도 죽어요. 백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문 열면 바로 뛰어요. 뒤는 보지 말고. 철문이 삐걱이며 열렸다. 햇빛이 눈부셨고 바람이 얼굴을 때렸다. 백구가 달려왔고 나는 여자를 부축한 채 숲길로 뛰었다. 뒤에서 킬러 한 명이 돌아왔지만 이미 늦었다. 우리는 창고 뒤편의 언덕을 넘어 국도변으로 향했다. 그곳엔 검은 SUV가 있었다. 놈들이 타고 온 차량. 문도 열려 있었다. 이 차만 뺏으면 경찰서까지 갈 수 있다. 오빠를 살릴 수 있다. 차문을 열었다. 백구가 조수석으로 뛰어들었고 여자는 뒷좌석에 몸을 실었다. 시동을 걸었다. 나는 엑셀을 밟았다. SUV는 먼지를 일으키며 창고를 빠져나갔다. 경찰서까지 얼마나 걸려요? 15분 최대한 밟아볼게요. 오빠를 지금 죽이러 가고 있어요. 경찰이 막아야 해요. 도로는 한산했다. 백구는 조용히 발밑에 웅크려 있었고 여자는 다친 다리를 감싸며 창밖을 바라봤다. 그녀의 눈엔 두려움보다 결의가 있었다.
빨리 병원에 전화해서 이 사실을 알려야 해요. 오빠를 보호해달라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싸움은 시작됐다. SUV는 경찰서를 향해 질주를 하고 있었다. 이제 진실을 말할 시간이다. 오빠가 죽기 전에 모든 걸 막아야 한다. 제발 도와주세요. 오빠가 위험해요. SUV는 창고를 벗어나 국도변을 달렸다. 백구는 조수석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고 여자는 뒷좌석에서 다리를 감싸 안고 있었다. 피는 멈췄지만 상처는 깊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입술은 떨리고 있었다. 나는 엑셀을 밟았다. 도로는 한산했고 시계는 오후 3시를 가리키고 있었다. 경찰서까지는 아직 멀었다. 하지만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었다. 큰오빠한테 연락해야 해요. 그 사람 병원에 있어요. 남편이 킬러들 보냈어요. 휴대폰은 놈들이 가져갔어요. 공중전화라도 찾아야 해요. 이대로 가면 늦는다. 놈들은 병원으로 움직였고 오빠는 지금 혼자다. 우린 연락할 방법도 없고 여자는 걷기도 힘들다. 하지만 멈출 수 없다. 도로변에 작은 슈퍼가 보였다. 낡은 간판, 먼지 낀 창문, 그리고 그 옆에 공중전화 박스. 나는 SUV를 급히 세우고 여자를 부축해 벤치에 앉혔다. 백구는 그녀 옆에 앉아 숨을 고르고 있었다. 나는 전화박스로 달려갔다. 동전은 없었다. 슈퍼 안으로 뛰어들어가 주인에게 외쳤다. 전화 좀 씁시다. 사람 목숨이 걸린 일입니다. 서울대병원이죠. 306호 VIP방 김도현 씨 계시죠? 지금 위험합니다. 경비 좀 붙여주세요. 보호 요청은 가족만 가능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는 확인된 절차 외에는 움직일 수 없습니다. 뭐라고요? 보호 요청은 가족만 가능하다고요? 그 가족이 지금 죽이려는 사람입니다. 전화는 끊겼고 나는 수화기를 내려놓았다. 손끝이 떨렸다. 숨이 막혔다. 여자는 벤치에 앉아 눈을 감고 있었다. 그녀의 입술은 떨렸고 손은 차가웠다. 이놈들 사람이 죽을 수도 있는데 절차 타령이라니. 이게 현실이다. 진실보다 서류가 먼저인 세상. 나는 그녀 옆에 앉았다. 백구가 조용히 내 무릎에 머리를 얹었다.
태식 씨 오빠를 꼭 살려야 해요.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빨리 경찰서로 가요. 여자의 마음이 급해졌다. 나도 이제 물러설 수 없다. 일단 빨리 오빠를 구해야 한다. 우리에겐 시간이 많지 않다. 그 순간 슈퍼 밖으로 검은 SUV 한 대가 지나갔다. 창문 너머 킬러 중 한 명의 얼굴이 보였다. 그들은 병원으로 향하고 있었다. 나는 숨을 삼켰다. 빨리 경찰서로 가요. 큰오빠가 죽으면 이 모든 게 끝나요. 지금 출발하면 막을 수 있어요. 태식 씨 부탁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SUV로 돌아가 시동을 걸었다. 백구가 조수석에 올라탔고 여자는 다시 뒷좌석에 몸을 실었다. 숨이 막혔다. 한시가 급하다. 조금이라도 빨리 가야 한다. 제발. SUV는 먼지를 일으키며 도로를 달렸다. 경찰서까지 20분. SUV는 먼지를 일으키며 국도변을 달렸다. 백구는 조수석에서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고 여자는 뒷좌석에서 다리를 감싸 안고 있었다. 피는 멈췄지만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숨은 가늘었다. 나는 엑셀을 밟았다. 도로는 한산했고 시계는 오후 3시를 넘기고 있었다. 경찰서까지는 아직 멀었다. 경찰이 움직이면 오빠를 살릴 수 있다. SUV는 먼지를 일으키며 경찰서 앞에 멈췄다. 나는 여자를 부축해 내렸고 백구는 먼저 문을 향해 달려갔다. 경찰서 안은 조용했다. 하지만 나는 경찰서 문을 열며 소리쳤다. 지금 누군가가 이 여자 오빠를 죽이려 합니다. 서울대병원 VIP 병동 김도현 씨가 위험합니다. 지금 살인자들이 병원으로 가고 있어요. 잠시만요. 무슨 말씀이신지 빨리 좀 서둘러 주세요. 오빠를 죽이려고 합니다. 저희에게 시간이 없어요. 저의 남편이 킬러를 보냈어요. 경찰들은 놀란 얼굴로 서로를 바라봤다. 한 명이 무전기를 들고 외쳤다. 긴급 출동 요청. 서울대병원 VIP 병동. 생명 위협 상황. 됐다. 이제 경찰이 움직인다. 이제 막을 수 있다. 경찰차가 사이렌을 울리며 출발했다. 병원 근처에 있던 경찰서와 경찰차에 무전해서 병원으로 지원 출동하도록 했다. 나는 여자를 뒷좌석에 태우고 백구는 조수석에 앉았다. 경찰차는 병원으로 향했다. 그 속도는 내 심장과 같았다. 움직이지 마. 경찰이다. 무슨 짓이에요? 우리는 아시는 분 간병 왔어요.
거짓말 마. 총기 소지자 확인됐고 병실 도면까지 확보했어. 미리 잠복하고 있던 경찰에 의해 킬러들이 잡혔다. 다행히 오빠를 살릴 수 있었다. 조금만 늦었다리만. 생각하기 좋아 싫다. 경찰은 킬러들을 제압했고 병실 안으로 들어갔다. 오빠는 산소호흡기를 낀 채 누워 있었고 심장 모니터가 규칙적으로 뛰고 있었다. 여자는 병실로 들어가 오빠의 손을 잡았다. 눈물이 흘렀고 손끝이 떨렸다. 그 순간 모니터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오빠의 손가락이 움직였다. 오빠 저예요. 살아있어줘서 감사해요. 경찰은 남편의 체포를 준비했다. 그의 비자금, 불법 살인 청부 기록, 숨겨진 가족까지 모두 드러났다. 병실 밖 경찰이 무전으로 외쳤다. 그녀의 남편 집으로 빨리 지원 바란다. 경찰들이 그녀의 집으로 모였다. 김상훈 씨 긴급 체포합니다. 혐의 살인교사, 청부폭력, 증거인멸. 이제 진실은 살아남았다. 그리고 심판은 시작됐다. 병원 VIP 병동 앞 경찰차들이 줄지어 서 있었다. 태식, 나는 여자의 휠체어를 밀고 병실 앞에 도착했다. 백구는 조용히 그 옆에 앉아 있었다. 경찰은 킬러들을 모두 체포했고 남편 역시 자택에서 긴급 체포되었다. 그의 비자금, 불법 청부살인 기록, 숨겨진 가족까지 모두 드러났다. 병실 안 간호사가 조심스럽게 오빠의 상태를 점검하고 있었다. 김도연 씨는 안정적으로 회복 중입니다. 킬러들은 모두 신병 확보했습니다. 남편 측은 모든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사모님, 이제 안전하십니다. 그 순간 병원 로비에서 울음소리가 들렸다. 여자의 어머니와 남동생, 그리고 어린 조카가 달려왔다. 여자는 휠체어에 앉은 채 눈물을 흘렸고 가족들은 그녀를 끌어안았다. 우리 딸 살아있었구나. 언니 정말 고생했어. 엄마 이제 괜찮아요. 다 끝났어요. 나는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며 백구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녀는 내게 다가와 말했다. 태식 씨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이 아니었으면 전 여기 없었을 거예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말은 하지 않았다. 하지만 내 마음은 조용히 울고 있었다. 병원방, 늦가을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었다. 나는 조용히 병원 복도를 걸어나갔다. 백구는 내 옆을 따라 걸었다. 그 발걸음은 지난날과 달랐다. 이제 끝났다.
아버지도 편히 눈 감으시겠지. 그리고 나도 다시 우물가로 돌아갈 수 있다. 며칠 뒤 나는 다시 우물가에 섰다. 그곳엔 아무도 없었고 바람만이 나뭇잎을 흔들고 있었다. 백구는 조용히 풀밭에 누워 있었다. 나는 우물가에 앉아 손끝으로 흙을 만졌다. 그 감촉은 살아있다는 증거였다. 아버지, 이번엔 제가 지켰습니다. 사람도 진실도 그리고 제 자신도. 백구가 짖었다. 나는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봤다. 구름은 느리게 흘렀고 햇살은 따뜻했다. 진실은 살아남았고 사람들은 다시 서로를 안았다.